안녕하십니까. <clears throat> 홍수연입니다. 그 시덱스, 시덱스 이천이십 개최에 대한 대한치과의사협회 입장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제삼십일 대 대한치과의사협회는 전체 치과계의 발전과 동시에 국가적 재난 상황에서 책임 있는 일원인 의료인 단체의 대표로서 깊은 고뇌 속에 제반 상황을 고려하고 보건복지부 측과 직간접적 의사교환과 회원들의 민심을 청취하여 숙의를 거듭한 후 매우 무거운 마음으로 이 자리에 섰습니다. 이태원과 쿠팡 물류센터에서 발생한 집단 감염의 영향으로 지난달 말 코로나십구 확진자가 다시 폭발적으로 증가하자 정부는 오월 이십구일부터 유월 십사일까지 이 주 동안 수도권의 모든 부분에서 사회적 거리두기에 준하는 고강도 방역 지침을 밝힌 바 있습니다. 오늘 유월 일일 기준 영 시 기준으로 코로나십구 신규 확진자 발생은 서른다섯 명이며 수도권 집중 현상은 여전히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에 정부는 수도권을 중심으로 신규 확진자가 증가하고 감염 경로를 알 수 없는 사례가 산발적으로 발생해 엄중한 대처가 필요하며 수도권은 앞으로 일, 이 주간 연쇄 감염의 고리를 차단하는 것이 매우 중대한 고비가 될 것이라고 하였습니다. 보건복지부는 최근 협회에 보건의료인의 특수성 및 중요성을 고려하여 유월 십사일까지 개최 예정인 모든 행사의 자제, 자제 요청 공문을 보내왔고, 유선상으로도 예정된 대규모 행사의 자제를 완곡하게 요청해왔습니다. 협회는 이에 따라 각 지부와 학회에 이 공문을 전달해드렸으며 통합치의학과 오프라인 교육도 정부의 요청에 따라 즉각 중지한 바 있습니다. 코로나십구는 그동안 우리 사회의 방심한 곳을 여지없이 파고들었으며 슈퍼 전파 사건은 언제 어디서 터질지 모른 시한폭탄이 되어버렸습니다.
우리가 구십구 점 구구 퍼센트의 안전에 대한 자신감보다 영 점 영일 퍼센트의 혹시 모를 감염 발생 우려에 아무리 주의를 기울여도 전혀 지나치지 않을 것입니다. 곧 다가올 시덱스 이공이공도 이런 수도권 고강도 방역 지침 기간에 수많은 서울지부 회원 및 이보다 더 많은 수의 타지부 회원 치과의사들까지 등록을 하였고, 이외에 진료 스태프, 전시회 관계자 등까지 밀집하여 개최되는 상황에서 치과의 초미의 관심사가 되어버렸습니다. 이에 협회는 지부 행사의 자율성을 최대한 존중하고 초대형 행사를 준비하기 위해 엄청난 노력과 막대한 비용이 투입되었으며 철저한 방역과 감염, 감염관리에 만전을 기하고 있다는 것을 매우 잘 알고 있지만, 혹여 한 명의 확진자라도 발생하여 참석자 전원이 자가격리 및 전수검사를 받아야 하는 상황이 발생한다면 천문학적인 피해와 엄청난 사회적 파장, 특히 치과계 전체에 대한 비난 이론은 걷잡을 수 없을 것이라는 수많은 치과의사들의 심각한 우려의 목소리를 조금 더 귀 기울여 주시고 개최 여부에 대해 다시 한번 면밀하게 검토해 주시기를 주최 측에 간곡하게 말씀드리는 바입니다. 또한 전시업체도 치과의사를 대표하는 단체로, 단체를 상대로 한 집단행동은 결국 소비자인 치과의사들을 무시하는 처사이며 모든 것을 최대한 대화로 풀어나가실 것을 당부드립니다. 마지막으로 보건복지부에서는 코로나십구가 장기화되면서 회원들이 보수교육을 이수할 기회가 적어짐에 따라 올해 보수교육을 탄력적으로 운영할 수 있는 방안에 대해 의견 개진을 요청해 온 바, 올해 온라인으로 사 점까지 이수할 수 있도록 검토하고 있다고 회신하였음을 알려드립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세 번째 순서로 현재 집행부의 주요 현안에 대한 추진 현황과 앞으로의 추진 계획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치협은 치과병의원 긴급재난지원금 사용에 대한 대국민 홍보를 위해서 긴급재난지원금 치과에서 사용하세요 라는 문구가 삽입된 홍보 포스터를 제작하였습니다.
네, 여기 들고 계신 포스터고요. 치의신문 유월 일일자 발행신문을 통해서 회원들에게 배포하고 치과 내부에 비치하실 수 있도록 준비하였습니다. 또한 오늘 오전 전 회원들에게 공짜 발송을 하였고, 아, 포스터 발송이 다소 늦어진 점에 대해서는 송구스럽게 생각합니다. 다음, 치과 의료기관 내 감염 예방과 관리를 강화하기 위해 치협 경영정책위원회에서 마련한 알기 쉬운 치과 경영은 코로나십구 개인 방역 지침을 지난 오월 이십오일 보건복지부에 공문 발송한 상태이며,